어, 예, 오늘은 그 유명한 이 변화산 사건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눌 것입니다. 어, 여러분 이 이십구 절을 보시면은 어, 기도하실 때 어떻게 됐다라고 나옵니까? 우리 한번 이십구 절을 다시 한번 함께 이십구 절의 말씀을 어, 다시 한번 함께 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기도하실 때 용모가 변화되고 그 옷이 희어져 광채가 나더라. 아멘. 기도하실 때 용모가 변화됐고 그 옷이 희어졌다. 이것을요, 어, 똑같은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 병행구절을 함께 보시면 조금 더 정확하게 알 수 있는데요. 이 같은 사건을 마태복음 십칠 장 이 절에서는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마태복음 십칠 장 이 절도 화면 띄워주셨으니까요. 한번 요 구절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그 얼굴이 해같이 빛나며 옷이 빛과 같이 희어졌더라. 아멘. 얼굴이 해같이 빛나셨다라고 그렇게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즉, 눈이 부셔서 쳐다볼 수 없을 만큼 빛이 났다라는 것입니다. 또 그 옷이 얼마나 희어졌는지 빨래를 아무리 깨끗하게 한다고 해서 깨끗해질 수 있는 그런 수준이 아니라 완전히 눈이 부셔서 볼 수 없을 정도로 옷이 희어졌다. 즉 이것은 이 땅의 빛이 아니라 바로 하늘의 빛이 임했다라는 것이죠. 이 변화산에서 예수님의 모습이 변화되셨다라는 것은 여러분 원래 예수님은 본질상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임하실 때 육체의 옷을 입고 오시면서 스스로 영광을 감추셨는데 이 변화산에서 잠깐 그 온전한 모습을 완전히 보여주신 것이죠. 우리가 아는 예수님의 모습은 주로 이제 서양 화가들이 그려놓은 그런 모습입니다. 근데 사실 예수님의 진짜 모습은 우리의 상상을 초월하는 그런 모습이시죠. 이 예수님의 제자 중에서도 이 사도 요한은 특히 예수님과 굉장히 친숙했던 그런 제자인데요. 그가 요한계시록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이 승천하셨어요. 그 승천하신 예수님을 천국에서 다시 바라보는 그 장면을 성경에 기록을 해놓고 있는데요. 이걸 보시면 사실 가장 정확하게 예수님의 모습이 어떠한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 성경을 보시면은 이렇게 줄이 있지 않습니까?
이 줄이 괜히 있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앞뒤로 왔다 갔다 꽂아놓고 볼 수 있도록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줄 하나를 오늘 본문에 좀 놔두시고 그 다음에 줄 하나를 요한계시록 일 장으로 한번 좀 가볼게요. 아니면 또 앞을 보셔도 되고요. 그래서 앞을 보셔도 되고 혹시 성경을 갖고 계시면은 요한계시록 일 장에다가 줄을 하나 또 꽂아놓고 요한계시록 일 장 십삼 절부터를 조금 하나씩 좀 자세히 보면서 우리 예수님의 모습이 어떠한가 이것들을 어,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편하시게 뭐 앞에 화면을 보셔도 되고 아니면은 어, 성경에다가 좀 줄을 꽂아 놓으시고 어, 한 절 한 절을 조금 자세히 좀 보고 들어갈게요. 예수님의 모습을. 자, 그래서 요한계시록 일 장 어, 십삼 절부터 어, 제가 십팔 절까지를 좀 쭉 쳐왔는데 그 일 장 십삼 절부터 십칠 절, 십팔 절까지 볼 건데요. 한 절씩 보면서 조금 볼게요. 예수님의 모습을. 우선은 저희가 어, 십삼 절의 말씀, 예, 계시록 일 장 십삼 절입니다. 계시록 일 장, 요한계시록 일 장 십삼 절의 말씀을 먼저 한번 한 구절 볼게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촛대 사이에 인자 같은 이가 발에 끌리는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자, 여기 보시면 발에 끌리는 옷을 쭉 입고 다니십니다. 뭐 비교를 할 수 없지만 어, 그나마 좀 근사, 이게 그 흡사한 예를 들어보자면은 예전에 이제 반지의 제왕이라는 영화에 보면은 간달프라는 사람이 나오거든요. 이렇게 끌리는 옷을 좀 입고 있는데 굉장히 흡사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십사 절을 또 한번 읽어볼게요. 십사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의 머리와 털의 희기가 흰 양털 같고 눈 같으며 그의 눈은 불꽃 같고. 우리 예수님은 머리가 백발이세요. 그리고 눈이 불꽃처럼 이글이글 타고 계신 모습을 그려지고 있죠. 십오 절을 또 한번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그의 발은 풀무불에 단련한 빛난 주석 같고 그의 음성은 많은 물소리와 같으며. 우리 주님의 음성이 뭐와 같다고 하십니까? 많은 물소리와 같다. 얼마나 낭랑하신지 많은 물소리 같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이전에 찬양집들 가운데 많은 물소리라는 그런 찬양집이 있었는데 이 요한계시록에서 따온 것이죠. 자, 그리고 십육 절의 말씀도 함께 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의 오른손에 일곱 별이 있고 그의 입에서 좌우의 날선 검이 나오고 그 얼굴은 해가 힘있게 비치는 것 같다.
아멘. 여기 보시면은 예수님의 오른손에 일곱 별이 있다. 그럼 그 일곱 별은 무엇인가? 그것도 계시록의 뒤에 보면 다 나와 있습니다. 바로 일곱 별은, 예수님 붙잡고 계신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다. 즉 교역자다. 그 교역자들을 우리 주님께서 오른손으로 힘있게 붙잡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저희 교회에는 별이 세 개가 있죠. 우리 주님께서 그 별들을 굳건하게 붙잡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입에서는 날선 검이 나온다. 그래서 이제 성경을 갖다가 성령의 검이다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얼굴은 해가 힘있게 비치는 것 같더라. 자, 지금까지 이 예수님의 모습을 보시면 위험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엄청난 위험이 있으시죠. 그래서 계시록 일 장 십칠 절을 보시면 이렇게 써져 있어요. 한번 십칠 절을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볼 때에 그의 발 앞에 엎드려져 죽은 자 같이 되매 그가 오른손을 내게 얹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니. 여러분, 이 글을 쓴 사람이 사도 요한입니다. 예수님과 엄청 친했던 제자입니다. 제자들 중에 아마 가장 막내라고 추정을 하는데요. 항상 예수님이 너무 사랑하셔서 늘 곁에 두셨던 제자예요. 늘 곁에 있는 것들이 나타날 정도로 항상 가까이 있었던 그런 친밀한 요한인데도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바라보는데 그 영광과 위엄이 너무 크셔서 그 발 앞에 엎드려서 죽은 자 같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두려워하지 말라. 그러면서 십팔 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저희 한번 십팔 절의 말씀 또 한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곧 살아있는 자라. 내가 전에 죽었노라. 볼지어다 이제 세세토록 살아있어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졌노니. 곧 살아있는 자라. 믿으십니까? 우리 예수님은 이천 년 전에 없어지신 분이 아니라 지금도 살아계셔서 보좌 우편에서 저와 여러분 위에서 간절히 중보하고 계시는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기 보시면은 내가 전에 죽었었노라. 내가 전에 십자가에 죽었었노라. 그러나 부활하사 <clears throat> 이제 세세토록 살아있어 사망과 음부의 권세를 가지신 줄로 믿습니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그래서 이 요한계시록이 쓰여질 당시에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 로마 황제들의 핍박 가운데 너무나 두려워하고 있었습니다. 세상의 권세 가운데 떨고 있었습니다. 이 로마 십 대 황제가 이 이스라엘을 핍박을 했어요. 그래서 네로, 도미티안, 트라이안, 그래서 앞글자를 따서 뭐 네도트, 하마셈, 막대바디 뭐 이런 걸 외웠었거든요. 강도사 고시 볼 때. 그게 이제 사람 이름이에요. 네로, 도미티안, 트라이안, 하드리안 해서 쭉 열 명의 황제들이, 황제들이 너무나 이 크리스천들을 핍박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기독교가 로마에 위축되고 그리고 황제들에게 위축되어 있었는데요. 그때 우리 하나님께서는 요한에게 부활하신 예수님의 모습이 얼마나 영광스러운지를 보여주십니다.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그 영광스러운 모습을 보고 나니까 그때부터 핍박하는 황제들도 두렵지가 않은 것입니다. 이때부터 순교자들이 나타나기 시작을 했고 이때부터 하나님의 역사가 강하게 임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결국 로마가 기독교를 정복한 게 아니라 지금은 로마가 없지만 기독교가 있지 않습니까? 기독교가 거꾸로 로마를 정복하게 된 것이죠. 이처럼 세상과는 비교가 안 되는 그 예수님의 영광을 바라볼 때 그때 비로소 우리에게 담대함이 생기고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믿음이 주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 이유도 주님의 영광을 함께 바라보기 위해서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이 사람은요, 계속해서 바라보고 함께하는 사람을 서로 닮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보면요, 이렇게 가족끼리 보면은 은근히 닮은 구석들이 있지 않습니까? 어쩔 수 없이 그런 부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하물며 우리가 사랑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날마다 바라보고 날마다 주님과 함께하는 시간을 갖는다면 분명히 우리의 모습은 주님을 닮은 모습으로 변화가 될 줄로 믿습니다. 저희 한번 고린도후서 삼 장 십팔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삼 장 십팔 절의 말씀 저희 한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눈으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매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clears throat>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아멘. 주의 영광을 보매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가 되어서 영광에서 영광으로 이르게 되었음이라. 이는 곧 주의 성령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이 말씀이 우리 모두에게 그대로 이루어지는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어, 그래서 특히 이제 오늘 구절 중에 다시 보시면은 이십구 절에 이렇게 나와 있죠. 오늘 본문으로 다시 돌아가시면은 누가복음에 기도하실 때 용모가 변화되고 그 옷이 희어져 광채가 나더라. 여러분, 기도하시면은 뭐가 변화됩니까? 용모가 변화되고, 기도하시면 하늘의 영광이 임하여서 우리 안에 그 영광이 흘러나오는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새해는 기도하심으로 말미암아 영광의 광채를 반사하고 빛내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기도할 때 마치 디톡스 주스를 마시는 것처럼 상처와 피곤함과 독기가 다 빠져나가고 주의 영광이 우리 안에 흘러넘치는 것이죠. 그리고 또 보너스로 용모도 변화되는 <laughs> 역사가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럼 그 영광이 무엇인가?
그것을 좀 더 자세히 설명해 놓은 것이 삼십 절부터인데요. 누가복음 구 장 삼십 절의 말씀을 한번 저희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문득 두 사람이 예수와 함께 말하니 이는 모세와 엘리야라.
예, 영광 중에 예수님만 계신 게 아니라 이 변화산에 보니까 누구와 누가 있습니까? 바로 모세와 엘리야가 함께 있죠. 여러분, 구약의 두 기둥이 바로 모세와 엘리야입니다. 이 모세가 율법의 대표자죠. 율법을 수여받은 자, 그리고 엘리야가 선지자의 대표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자주 내가 율법이요 선지자니 라는 말씀을 하시지 않습니까? 자, 그렇게 율법과 선지자의 대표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세 분이 함께 모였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세 분이 모여서 무슨 대화를 했을까요? 혹시 아시는 분 있습니까? 이 세 분이 모여서 무슨 대화를 했을까? 정답은 성경에 있습니다. 삼십일 절에 정답이 나옵니다. 우리 누가복음 구 장 삼십일 절 무슨 대화를 하셨는지 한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영광 중에 나타나서 장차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말할세.
예, 이 세 분의 대화 주제는 바로 다가올 십자가 죽음이었다라는 것을 정확히 알 수 있죠. 우리 예수님은 십자가 죽음을 앞두시고서 엄청난 압박감에 시달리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는 모세와 엘리야를 보내셔서 격려하신 것이죠. 그래서 그 유명한 변화산 사건이 나타났고 기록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하나 있습니다. 거룩한 환상은, 신비한 현상은 특별한 사명을 앞두고 있는 자에게 주어지는 것이라는 것이죠. 다가올 그 큰 고통, 그 십자가 사건을 감당할 힘을 주시려고 이러한 신비한 현상을 경험하게 하신 것입니다. 뜨거운 은혜를 체험할 때 우리는 다가올 현실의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거든요. 그래서 거꾸로 생각을 하면요, 우리가 너무 신비한 체험을 맹목적으로 추구할 필요가 하나도 없습니다. 신비한 체험을 주신다는 이유는 거꾸로 그 뒤에 엄청난 사명을 요구하신다는 무시무시한 얘기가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제가 이전에 엄청 뜨겁게 방언을 받으면서 신비한 영적 체험을 허락하신 적이 있습니다. 뭐 간증을 한 시간 이상 해도 할 수 없을 만큼 신비한 체험을 허락하신 적이 있는데, 그 뒤에 얼마 시간이 지나서 저희 가정에, 저희 친지들 가운데 엄청 감당하기 힘든 고난들이 있었습니다.
그 고난을 이겨내게 하시려고 영적 체험을 허락하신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맹목적으로 그냥 좋아 보여서 신비한 체험을 추구한다는 것은 거꾸로 위험한 일일 수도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도 어디서 가장 신비한 환상을 많이 체험하고 바라봅니까? 북한의 이 지하교회 성도들에게 신비한 환상이 끊이질 않습니다. 죽음과 삶의 경계선을 날마다 넘나들면서 신앙을 지켜야 하기 때문에 그 특별한 사명을 감당할 힘이 필요하기 때문에 주님께서는 너무나 신비하고 거룩한 체험을 많이 물붓듯 부으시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양주가 지역상, 지리상 북한과 굉장히 가깝지 않습니까? 저는 이렇게 눈이 많이 오는 곳인지 몰랐어요. 굉장히 북한과 비슷한 게 많은데 우리가 북한 땅에 지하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 어쨌거나 어, 사명을 앞두시고서 영적으로 신비한 체험을 허락을 하시는데요. 그 가운데 이 베드로의 모습이 참 인상적입니다. 저희 누가복음 구 장 삼십이 절, 누가복음 구 장 삼십이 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베드로와 및 함께 있는 자들이 깊이 졸다가 온전히 깨어나 예수의 영광과 및 함께 선 두 사람을 보더니.
예, 여기 보시면은 깊이 졸다가 온전히 깨어났다. 성경 여기저기를 보면은 베드로는 굉장히 참 잘 주무시는 분입니다. 그렇게 깊이 졸다가 온전히 깨어났대요. 그래서 여러분, 아무리 신비한 현상이 벌어지고 있어도 꼭 깊이 조시는 분이 있습니다. 여기에는 없어요. 그런데 꼭 그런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사실 뭐 이런 말씀은 저와 같은 설교자들에게 참 은혜가 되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 유명한 바울이 설교를 해도 졸다가 죽는 유두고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뭐 하물며 뭐 저 같은 설교자야 이런 은혜가 되는 말씀인데, 베드로가 깊이 졸다가 온전히 깨어나요. 그러고 나니까 헛소리를 합니다. 그러니까 <laughs> 처음부터 끝까지 쫙 봤으면 좋았을 텐데, 쉽게 말씀드리면 영화관에 들어가서 시작할 때부터 잠이 든 거예요. 그러다가 클라이막스쯤 딱 깬 겁니다. 그래서 모세와 엘리야가 할 이야기 다 마치고 이제 하늘로 올라가려고 하는데 그 타이밍에 딱 깨니까 이 맥락도 모르면서 헛소리를 하는 것이죠. 그 헛소리가 뭐냐면요, 마태복음 구 장 삼십삼 절인데 저희 한번 구 장 삼십삼 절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두 사람이 떠날 때에 베드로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사이다 하되 자기가 하는 말을 자기도 알지 못하더라. 자, 자다가 깼는데 모세도 있죠. 엘리야도 있죠. 그렇게 사랑하는 예수님도 있죠. 이거는 뭐 비티에스나 박지성 본 것보다 훨씬 더 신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텐트를 세 개를 짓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세 개를 지어놓고 모세, 엘리야, 예수님 항상 볼 수 있도록 여기 계시면 좋겠다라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전혀 포인트를 지금 못 잡고 있는 것이죠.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신비한 현상을 뒤로 하고 이제는 현장으로 나가셔야 되는데 계속해서 영적으로 신비한 현상 가운데 있고 싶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도 종종 이런 베드로와 같은 모습이 나올 수 있습니다. 여기가 좋사오니 우리끼리 여기서 행복하게 지내자. 그리고 뭐 우리 교회는 안 그렇지만요, 가끔 이제 얘기 나누다 보면요, 우리끼리가 너무 좋으니까 새 가족도 받지 말자, 뭐 이런, 이게 이제 좋은 말 같지만 상당히 비성경적인 말일 수 있는 것이죠. 교회는 어, 끼리끼리 친하게 지내는 그런 사교 클럽이 아니죠. 그럼 베드로가 왜 이런 엉뚱한 소리를 했을까요? 왜 베드로가 이런 소리를 했을까요? 바로 자다가 깨서 그렇습니다. 처음부터 안 졸고 쭉 봤으면은 아, 모세와 엘리야와 예수님의 대화 주제가 십자가 죽음이다라는 걸 알았을 텐데, 그러면은 큰 그림을 봐서 맥락을 너무 잘 잡았을 텐데 그러지 못한 것이죠. 베드로의 말처럼 예수님이 모세랑 엘리야랑 텐트를 치고서 여기서 사실 거면 뭐하러 오셨습니까? 그냥 천국에 계시면 되지. 그러니까 이게 베드로의 말이 참 뭐 좋은 말 같지만 영적으로 참 아둔한 말이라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종종 그렇습니다. 이 기도해야 할 때 잠이 들어 있어서 종종 이제 헛발질을 많이 합니다. 이 겟세마네 동산에서도 기도하라고 하셨는데 기도하지 않고 잠이 들었다가 군병들이 체포하러 왔을 때 딱 깨니까 이 군병의 귀를 자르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기도해야 할 때 자면요, 위기와 맞닥뜨리게 됐을 때 우리가 육신의 반응이 나오게 돼요. 충동적인 반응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런 베드로의 잘못된 소리가 어디서 끝나냐 하면요, 삼십사 절입니다. 저희 한번 삼십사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 말 들음에 구름이 와서 그들을 덮는지라.
구름 속으로 들어갈 때에 그들이 무서워하더니.
구름이 임재하자 베드로의 헛소리가 끝납니다. 이 구약시대 또 신약시대를 통틀어서 구름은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될 때 사람의 소리가 그치게 되는 것이죠. 날마다 성령의 임재를 경험함으로 말미암아 내 안의 소리와 내 생각이 그쳐지고 성령의 마음과 성령의 뜻을 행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저희 삼십오 절의 말씀 한번 볼게요. 삼십오 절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이는 나의 아들 곧 택함을 받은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고.
하나님이 임재하신 가운데 성부 하나님, 그 하늘 아버지의 음성이 들려옵니다. 예수님을 가리키면서 이는 내 아들, 내가 택한 사랑하는 아들이다. 이거랑 굉장히 비슷한 말씀을 한 번 더 하신 적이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시기 직전에 또 세례를 받으시면서 거기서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에게 이는 내 택한 아들이요 내 사랑하는 자라 라고 말씀을 하시죠. 근데 여러분이 마태복음을 보면 정확하게 순서대로 나와 있는데 마태복음 삼 장에서 이제 그 말씀을 바로 받은 다음에 사 장에 무슨 사건이 벌어지는 줄 아십니까? 바로 사단에게 이끌려 광야에서 시험을 받는 장면이 마태복음 사 장에 나와요. 그거 바로 직전에 주님께서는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택한 자라 라는 말씀을 주시는 것이죠. 저희 한번 마태복음 삼 장 십칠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삼 장 십칠 절의 말씀, 이거와 굉장히 흡사한 말씀이거든요. 삼 장 십칠 절의 말씀을 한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 앞에서 내가 누구인가 명확하게 음성을 듣고 하나님이 주시는 자존감이 생기고 나면은 사단의 시험이 아무리 거세도 흔들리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사 장 직전에 마태복음 삼 장에서 주님은 이 말씀을 주신 것이죠. 예수님은 이 음성을 듣고 나서 자기가 누구신지를 정확히 알고 나서 시험을 받으셨기 때문에 사단의 간교한 시험에 넘어가지를 않으신 것입니다. 굳이 하늘에서 땅으로 떨어지는 퍼포먼스를 취하지 않아도, 굳이 사단에게 절을 해서 모든 것을 움켜쥐지 않아도 나는 이미 하나님이 사랑하는 아들이야 라는 정체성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주님의 말씀을 귀가 쩌렁쩌렁하게 들은 사람에게는 사단의 속삭임이 힘을 잃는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음성을 귀가 쩌렁쩌렁하게 들으면 사단이 어떤 시험을 걸어도 우리는 무너지지 않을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사역을 앞두고 계신 예수님에게 하나님께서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택한 자다. 하나님께서 인증을 해주시는 것이죠. 예수님조차도 하늘 아버지의 인증을 받으시고 나서 사단의 시험을 이기시고 십자가 사역을 감당하실 수 있었습니다. 우리도 중요한 사명 앞에서, 중요한 순간들 앞에서 사람들의 비판과 모함에 기죽을 필요가 하나도 없는 것은 아버지께서 인증해 주시면 분명히 주 뜻대로 승리할 수 있기 때문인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로 하시는 말씀이 같은 구절인데 삼십오 절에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죠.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이는 나의 아들 곧 택함을 받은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저희 한번 따라해 볼까요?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굉장히 중요한 구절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능하시다면은 성경에 형광펜으로든 볼펜으로든 꼭 줄을 거놓으시기 바라고요. 집에 가서 거실 분들은 가급적 자를 대시고서 깨끗하게 이렇게 거놓으시고 항상 좀 보셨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신문 보기 전에, 핸드폰 보시기 전에 그분의 말씀을 먼저 듣고 그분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 혹시나 이렇게 이제 어, 저희 아버지도 그러시더라고요. 이번에 명절 때 좀 뵈니까 황반변성이 좀 심하셔서 이렇게 잘 안 보이시는 거예요. 뭐 저희 아버지도 그러신데 또 우리 성도님들도 많이 그러실 거 아닙니까? 근데 문제가 되실 게 전혀 없어요. 귀로 들을 수 있는 다양한 방법들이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어, 그래서 여러분들 눈이 안 보이셔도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우리가 이제 귀로 듣고 하다 보면요. 그래서 저희 아버지 같은 경우도 뭐 계속 이제 귀로 들으시다 보니까 뭐 큐티도 다 외우시고 항상 말씀을 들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저희가 눈이 시력이 괜찮으시면은 성경으로 보셔도 되고 아니면 또 귀로 들으셔도 되고. 그래서 우리가 여기도 그렇잖아요. 그렇게 나오잖아요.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읽어라가 아니라 들으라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주님의 말씀을 듣는 우리, 출퇴근할 때, 퇴근해서 잠에 들기 전에 꼭 우리는 주의 말씀을, 주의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될 때 어떤 역사가 벌어집니까? 우리 삼십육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삼십육 절의 말씀을 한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소리가 그치매 오직 예수만 보이더라.
제자들이 잠잠하여 그 본 것을 무엇인지 그에게는 아무에게도 이르지 아니하니라.
아멘. 제자들이 정신을 차려보니까 모세도 없고 엘리야도 없고 오직 예수만 보이더라. 여러분, 진짜 영성의 결론은 오직 예수만 보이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삼십오 절에서 보신 것처럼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들으면 결국 내 안에 많은 생각과 소리들이 그쳐지고 결국에는 오직 예수만 보이는 역사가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변화산 사건에서 그랬던 것처럼 우리도 영광을 체험해야 되고 또 영적인 신비도 경험할 수 있지만 그 신비 안에만 머물러 있으려고 하면 신비주의자가 됩니다. 그래서 그분의 말씀을 듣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고 그러할 때 영적인 신비는 체험하지만 신비주의에는 빠지지 않는 영적 균형 감각이 생겨나는 것입니다. 이 성경은 신비를 가르치지만 신비주의를 가르치지는 않습니다. 잘못된 신비를 추구하고 잘못된 영적 현상을 추구하는 자들의 공통적인 문제점은 현실 감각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마음 같아서는 주님 주시는 은혜 안에만 머물면서 변화산에서 내려가고 싶지가 않지만 주님은 우리가 날마다 현실로 들어가서 힘들어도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살아가면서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가 되기를 간절히 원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이후의 부분을 쭉 읽어보시면은요, 변화산에서 내려가신 뒤에 바로 제자들이 현실로 투입이 됩니다. 거기서 주님은 삶의 현장에서 구체적으로 적용되는 그 믿음을 제자들에게 요구를 하시죠. 현실의 뿌리를 박은 영성, 현실에 적용할 수 있는 이 믿음, 이것은 우리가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면서 주님의 음성을 들을 때 그때 우리에게 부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